AI 기술로 지식재산권 업계의 패러다임을 바꾸기 위해 IP legal tech 선도기업 워트인텔리전스와 LG AI연구원이 손을 잡았습니다. 이와 관련해 양사는 26일 특허 특화 AI 모델 공동개발 및 사업 협력을 위한 파트너십을 체결했고, 이번 파트너십은 특허 분야의 AI 전환을 위한 민간 기업 간 협업을 진행하는 국내 첫 사례입니다. 이성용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워트인텔리전스는 지난해 국내 IP 업계 최초로 생성형 AI 모델을 해외로 수출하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기술 경쟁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LG AI연구원은 글로벌 최고 수준의 AI 모델 엑사원을 보유하고 있고 특허청과도 협업을 진행하는 등 관련 분야에 대한 사업 수행 경험도 풍부합니다. 양사는 지금까지의 성과를 바탕으로 특허 AI 모델 공동개발 및 이를 기반으로 한 공동사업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특허 AI 모델 공동개발 및 성능평가, 특허 기반 AI 서비스 제공을 위한 라이선스 및 운영 지원, 컨소시엄 구성 및 공동사업 추진, 특허 서비스 개발 협력 등도 중점적으로 추진합니다. 특히 워트인텔리전스는 특허 데이터를 추가 학습시킨 엑사원 모델을 자사의 글로벌 특허 검색 분석 플랫폼 키워트에 탑재하고 특허 특화 LLM 모델을, 즉 거대 언어 모델을 기업 니즈에 맞게 고도화하여 기업들이 보다 정교한 특허 분석과 전략 수립을 가능하게 하는 고도화된 AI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양사는 이번 협력이 IP 업계 전반에서 AI 기술 리더십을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워트인텔리전스 윤정호 대표는 이번 협력은 특허 데이터 기반 AI 모델의 패러다임을 전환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LG AI연구원과의 협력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도 차별화된 AI 경쟁력을 확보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LG AI연구원 백영훈 원장은 엑사원은 고품질의 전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개발된 만큼 워트인텔리전스와의 협력을 통해 특허 분야에서도 한층 진보된 기술력을 선보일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성용입니다.